성숙한 믿음을 향하여
안녕하세요. 송송이입니다. 저는 확신반을 하기 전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확신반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가 깨끗해짐을 알게 되었습니다. 확신반을 하면서 사소한 것들에 감사함을 갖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대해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셔서 주일 예배 말씀도 더 잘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과정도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열정적으로 강의해주신 권준호 목사님 감사합니다. 함께 훈련받은 성도님들께도 감사합니다.
확신반을 하기 전 나의 모습. 저는 확신반을 두 번째 듣게 되었습니다. 군대 입대하기 전에 들었고 전역 후에 듣게 되었습니다. 이번 확신반을 듣기까지의 과정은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전역 후 바로 삼 부 예배 드럼으로 섬기게 되었고 새가족반을 듣게 되었습니다. 새가족반 과정 중에 담임 목사님과의 면담을 통해 행복한 에클레시아셀의 준 리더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부담스러운 마음이 있어 거절하려고 했지만 담임 목사님께서 원희야, 순종은 이해하지 못해도 하는 것이 순종이야 라고 하셔서 그 말에 용기를 얻고 순종을 하며 결단된 마음으로 확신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확신반 이후 변화된 모습. 새가족반 이후 확신반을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 오티에 참여했을 때 오랜만에 들어도 오티가 길어서 놀랐습니다. 일 주차 때에는 열심히 듣긴 들었지만 적고 진도를 따라가기에 바빠 집중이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주차부터 차차 적응하여 강의에 대해 이해하고 적응했습니다. 강의를 듣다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일을 깨달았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중요성을 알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하나님과 영적 아버지인 담임 목사님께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전도를 통하여 새로운 영혼을 구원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감사의 중요성과 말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확신반 이후의 결심. 내가 확신반을 통해 받았던 은혜를 많은 사람에게 알리고 싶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받았던 은혜를 새로운 영혼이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전도, 전도, 전도를 열심히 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은 게스트를 만나려고 노력했고 일주일에 한 번은 만나 커피도 사주고 밥도 사주면서 제가 받았던 은혜를 나누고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게스트의 마음은 쉽게 열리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확신반 때 받았던 은혜를 나누고자 계속 권면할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영혼을 구원하여 같이 확신반을 듣게 되는 그날을 위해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준비하겠습니다. 이러한 좋은 말씀으로 바쁘신 와중에 항상 열심히 강의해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찬양합니다. 당신은 언제나 옳습니다.
당신은 영원히 신실합니다. 당신을 끝까지 신뢰합니다.